안녕하세요, 여러분. 갑상선 호르몬 관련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갑상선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아주 많으시죠. 크게 말하면 갑상선 저하증, 그다음에 갑상선 기능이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항진증, 그 외 갑상선암, 갑상선 결절, 갑상선염 이런 게 있어요. 갑상선이라는 거는 이게 목에 있는 나비 모양의 기관이죠. 이게 내분비 기관이에요. 그러니까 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관이라서 내분비 기관이라는 말을 하는데요. 그 갑상선 호르몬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일까요? 우리 몸에서는 쉼 없이 대사가 일어나거든요. 그 대사, 그러니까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내가 먹은 음식이 어떻게 해서 내 몸속에서 이렇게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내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일까? 또 힘이 나게 하는 것일까? 어린아이들을 성장하게 하는 것일까? 또 왜 똑같은 음식을 먹는데 어른들은 점점 나이를 많이 먹고 늙어가는 것일까? 그런 좀 고차원적인 생각을 해보셨어요? 가장 어린아이 같은 생각 같지만 또 상당히 깊이가 있는 질문 가치가 있는 그런 내용의 의문이기도 해요. 이게 이제 그런 일련의 과정들, 그러니까 먹은 음식이 들어가서 우리 몸을 만들고 또 생명을 유지하고 이렇게 성장하기도 하면서 몸을 따뜻하게도 하면서 늙기도 하면서 하게 되는 그런 모든 반응이 사실은 체내에서 일어나는 생화학 반응인데요. 이런 모든 반응을 총칭해서 대사라고 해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로 어느 만큼의 강도로 강하기로 이게 대사가 일어나야 되는가, 그 어떤 화학 반응의 속도 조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을 이제 총 책임지는 호르몬이 갑상선 호르몬이라고 해요. 그래서 갑상선 호르몬이 이제 적게 나오는 갑상선 저하증이 되면 몸이 추워요. 그리고 자꾸 몸이 처지고 눕고 싶고 자고 싶고 모든 면역 기능이 다 다운되죠. 정반대로 갑상선 호르몬이 너무 과다하게 이렇게 분비가 되어서 활동되어서 오는 갑상선 항진증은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두근해요. 맥박이 굉장히 빠르고 땀이 많이 나고 자꾸 사람이 말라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표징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안구 돌출, 눈이 이렇게 안구가 튀어나오게 되고 목이 부어있게 되죠.
우리 그런 거 사진이나 어떤 이야기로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건강 정보가 하도 넘쳐나잖아요. 조금만 관심 있으면 그런 이야기들 다 접할 수 있을 텐데, 오늘 제 영상을 보는 분들 정도라면 아마 갑상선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일 거고, 또 주변에 그런 환자가 있는 분이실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갑상선은 너무너무 중요한 기관인데, 요즘에는 면역 기능을 좀 좋게 하려고, 자기는 특별히 질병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면역 기능을 좋게 할 목적으로 갑상선을 좀 이렇게 항진 쪽으로, 항진까지, 병적으로 항진까지는 아니더라도 갑상선이 좀 더 활성화되게끔 하는 요오드 요법을 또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갑상선 호르몬의 성분이 이제 요오드라고 하는 미네랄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요오드가 몸속에 이제 많이 들어오잖아요. 요오드를 이렇게 보충해주게 되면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라는 호르몬이 있어요. 우리 몸에 본래. 그러니까 갑상선이 자기 혼자 이렇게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중추신경에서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라는 걸 분비하면 그 호르몬에 의해 가지고 이제 갑상선이 어느 정도로 자기가 일을 할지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요오드 섭취를 늘리게 되면 갑상선 자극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요. 그러면서 갑상선이 이제 더 활성화가 되는 거죠. 그렇게 갑상선이 활성화가 되면 이제 몸속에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들이 속도를 내게 되잖아요. 그럼 몸도 더 따뜻하고, 아무래도 생명 유지 활동을 하는 그런 화학 반응이 좀 더 약간씩 업된다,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자연히 면역력도 올라가겠죠. 이제 그런 계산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오드를 이제 권장 용량보다 훨씬 높여서 투여를 하는 그런 기능의학적인 관점이 있어요. 본래 요오드는 일일 권장량을 보통 0.15mg, 이거를 마이크로그램으로 고치면 150 마이크로그램 이 정도 되고, 또 그런 각도에서도 최대치를 한 3mg 정도로 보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기능의학적인 관점에서는요, 이거를 하루에 12mg 정도를 투여하기도 해요. 굉장히 수치를 높이는 거죠. 그래서 저는 좀 걱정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무엇보다도 갑상선 호르몬은요, 이제 특히 저하증인 사람들은 직접 그 호르몬제를 이제 처방받아서 먹게 되거든요. 그러면 갑상선 호르몬제 그거는 약을 분류할 때 극약에 속해요. 그러니까 독약보다 약간 바로 밑에 조심성 있게 다뤄야 되는 약으로 등급 분류를 받는 게 극약이거든요. 독약 바로 밑에가 극약이에요. 독약은 조금 먹으면 죽는 약이 독약이라는 뜻이죠. 극약도 독약만큼은 아니지만 조금 많이 먹으면 죽을 수 있다라는 뜻으로 위험한 약물로 분류를 한 거예요.
갑상선 호르몬제가 극약에 들어가요. 그래서 약병에 신지로이드 하는 그런 약 있잖아요. 그런 갑상선 호르몬제 약 이름. 거기는 글자 색깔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게 디자인상 빨간색이 아니라 약 분류상 빨간색으로 붉은색으로 표기하게끔 되어 있는 극약인 거예요. 무슨 뜻이겠어요? 갑상선 호르몬을 많이 나오게 하는 것은 그만큼 주의를 요한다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요오드를 막 먹어가지고 갑상선 호르몬이 막 분비되게끔 하는 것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을 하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 측면이 있어요. 이런 게 있고, 갑상선 호르몬에 대해서 또 제가 말씀드릴 만한 게, 제가 예전에 그 영양요법을 했을 때는요, 갑상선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사람, 또 제 때는 한 20년 더 전에는 항진증 환자가 훨씬 많았는데요. 그때는 사실 제가 요오드를 쓰지는 않았고, 갑상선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주로 썼던 게 비타민 A였어요. 비타민 A를 상당히 고용량 요법을 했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고용량 아닌가 싶을 정도로 하루에 한 10만 단위까지 썼었어요. 보통 이제 1만 단위는 아주 평범하게 썼었고, 갑상선 항진증이 좀 심하다 그러면 10만 단위까지도 써본 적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제가 A를 그렇게 쓰는 예는 거의 없지만요. 그렇지만 비타민 A하고 요즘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오드 이런 것들을 합쳐가지고 적정한 용량으로 영양제로 나온 게 있어요. 그거를 갑상선 관련해서 써보는 거는 아주 유익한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드리려고 지금 이 앞에 서두가 길었어요. 이게 이제 그 신일제약에서 나온 헬시큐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제가 공교롭게 어떻게 얘기를 하다 보면 자꾸 신일제약 얘기를 하게 되네요. 이 회사랑 저는 아무 상관이 없고요. 여기에 지금 성분을 보면 이 주 성분이 좀 어떤 제약회사에서 나오는 약 성분하고도 좀 많이 독특해요. 이 헬시큐는 거의 모든 항산화제의 총집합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거의 모든 미네랄의 총집합, 그리고 독특한 것은 이 안에 비타민 A가 들어가 있어요. A가 4000 단위가 들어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최고로 높은 용량을 썼기는 제가 10만 단위까지 썼었고, 만 단위는 아직 그냥 평범하게 쓰는 용량이었는데 여기는 딱 4000 단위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갑상선 환자들한테도 쓰기도 하지만 요즘에 편안한 마음으로, 너무 고용량 아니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쓰기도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눈이 안 좋은 사람들 있죠. 특히 눈이 흐리거나 눈이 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찬바람만 좀 쐬도 그냥 이렇게 눈물이 줄줄 난다는 사람들, 그 눈을 깜빡거릴 때마다 그냥 손이 시리듯이 눈이 시리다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한테 쓰면 신기하게도 이게 효과가 아주 아주 좋았어요. 근데 이 안에 비타민 A가 들어가 있고 또 각종 비타민 B도 꽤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B 100단위는 아니지만 B도 좀 들어가 있고, 그렇지만 여기에 여러 가지 구리, 마그네슘, 아연, 그 다음에 몰리브덴, 셀레늄 이런 것들, 이렇게 미네랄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미네랄들의 거의 이렇게 종합적인 그 미네랄 조합인데요. 이것이 몸에 들어가서 해주는 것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항산화 작용. 그러니까 비타민 C가 항산화 작용의 대장이죠. 되게 항산화 작용이 있는 것은요, 본래 C를 가장 고용량으로 먹지만 그 외에 셀레늄이라든지 비타민 A라든지 토코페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종합해가지고 여러 각도로 항산화 효과를 볼 수 있으면 훨씬 좋거든요. 왜냐하면 산화라는 게 결국 노화인데 이 노화가 또 염증이랑도 굉장히 친하고요. 우리 모든 사람들은 아무리 건강해도 다 늙어가는 병에 걸려 있는 것과 똑같잖아요. 늙지 않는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노화를 막는 항산화제는 한 가지 성분에만 의지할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종합적인 성분의 효과를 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면에서 이게 또 필요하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 갑상선이랑 관련해서도 요거를 가장, 가장 안정적으로 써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요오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안에 요오드화 칼륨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그런데 신일제약에서는 이거를 요오드 공급 목적이 아니라 칼륨 공급 목적으로 이렇게 넣었다고 하거든요. 제가 알아보니까. 그렇지만 분명히 요오드 공급 효과도 있어요. 이 안에. 이 안에 요오드가 얼만큼 들어가 있느냐? 그냥 딱 권장 용량만큼 들어가 있어요. 0.15mg. 그러니까 마이크로그램으로 치면 150 마이크로그램인데요. 가장 안전하게 써볼 수 있는 적정 용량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갑상선이 안 좋다. 혹이 생겼거나 결절이 생겼거나 항진증이다, 저하증이다, 이런 그런 모든 것을 저는 염증으로 보거든요. 염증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몸에 열이 있는 것이고, 갑상선 저하증이라서 추위를 많이 느끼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갑상선 어디가 막혀 있어가지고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으로 저는 제가 바라볼 때는 그렇게 바라보고 치료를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도 염증 혹은 어디가 막혀 있는 것, 혈액순환 장애 이런 개념으로 보고 생기산을 써요. 근데 생기산은 이제 혈액을 좋게 하고 혈관을 이렇게 막혀 있는 데를 뚫어주는 작용이 있어서 효과가 좋은 거고요. 그거 외에 추가로 이런 영양물질을 이렇게 써보는 것도 굉장히 유익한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조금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에게 좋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